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 선팀장인데요. 벌써 보기만 해도 정말 큰 차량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의 고급스러움을 가득 담으면서 실용성까지 높인 벤츠의 GLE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이 차량 준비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이 차량은 키로수가 극강으로 짧아요. 근데도 제가 앞전에 준비했던 10만 킬로대의 금액과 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준비를 했는데요. 스펙부터 쭉 설명드리겠습니다. GLE 250d 4매틱 차량이고요. 토크 컨버터 9단 미션을 사용하기 때문에 연비까지도 10초 중반대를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16년 10월 26일에 등록을 했고 주행거리가 6만 9천 킬로예요. 짧은 키로수의 금액은 얼마냐? 2,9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정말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는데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면 조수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했기 때문에 주행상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정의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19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휠 기스도 조수석 뒤에만 약간 경미하게 있고 나머지는 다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타이어 잔유량도 80% 이상 남았습니다. 그래서 타이어에 대한 걱정도 없을 것 같고요. 이런 큰 차량에 어울리는 사이드 스텝까지도 겸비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어서 배기량 같은 경우에는 2000cc고요. 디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벤츠의 GLE는 상당히 큰 차량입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많이들 선호를 하시고 캠핑 레저 즐기기에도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벤츠의 큼지막한 그릴과 더불어서 입체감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LED intelligent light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어서 범퍼 컨디션까지 쭉 보여드렸을 때 검정색 바디에 스톤 칩이 크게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양쪽 다 백환상이 없었죠. 전면부도 확인했으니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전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좁지 않음을 외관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어서 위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현재 roof rack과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A 필러부터 C 필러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시원한 개방감까지도 선사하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LE 금액적으로나 키로수적으로 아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광 상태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측면부도 확인했으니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후면부 넘어왔고요. 빵빵한 모습, 그 가운데로 영롱한 테일 램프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트렁크 lid나 범퍼도 와, 깔끔합니다. 이 크롬 가니쉬의 광 상태까지도 죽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양쪽으로 머플러 팁이 보여졌고요. 내장형 후방 카메라입니다. 이어서 지금 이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 건데, 그 전에 전동 트렁크 옵션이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광활한 트렁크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프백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실을 수가 있고요. 트렁크 매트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단부에 신차 비닐까지 단조한 내장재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1인 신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차량 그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luggage 스크린이 있고요. 2열까지 폴딩이 가능합니다. 짐짐 혹은 레저, 차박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벤츠 GLE 그 가성비 차량 외관과 트렁크 확인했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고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같은 경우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1인 신조답게 오셔서 시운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엔진의 이질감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강추드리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말도 안 됩니다. 어떻게 2000cc 디젤에서 이런 소리가 나죠? 가솔린 못지않게 정숙함을 들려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계기판상 나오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는 69,137km, 정말 짧은 키로수를 보여주고 있었고, 지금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지금 핸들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이 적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오른쪽에 핸즈 프리였고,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paddle shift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뒤편에는 column식 기어, 왼쪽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 그리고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동일하게 3단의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지금 도어 트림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그 하단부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 안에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네, 깔끔한 화질, 그리고 가이드라인까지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밑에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각종 다이얼 버튼들이 보여주시죠. 그 밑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스탑 있는데요. 브레이크 꾹 밟게 되면은 오토 홀드까지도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하단부로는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컵홀더 2개, 그리고 그 하단부로는 터치패드와 조구 셔틀이었고요. 오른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USB 포트 2개였고요. 그 위쪽에는 외차에는 보기 드문 ECM 기능이 담긴 하이패스 룸미러였고, 그 위쪽에는 썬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 네, 좋습니다. 썬루프까지도 완벽히 작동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1열에 아무 문제가 없었죠. 그렇다면 2열 어떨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역시 GLE 차량답게 공간성이 너무 훌륭합니다. 벌써부터 쾌적한 공간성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어서 2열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이 거의 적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2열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빨까지도 멀쩡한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에 열선 시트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에 컵홀더 2개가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GLE 차량 패밀리카로도 좋으면서 캠핑, 레저, 다가오는 겨울철에 우리 마음들 따뜻하게 해줄 금액까지 진짜 안성맞춤의 차량 아닙니까? 제가 준비한 만큼 가성비 있고 확실한 차로 준비했다고 믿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외관과 실내도 확인해 봤으니 엔진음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이래야죠. 엔진음까지 완벽해야 완벽한 차라고 할 수가 있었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GLE 250 4MATIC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극강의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었던 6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2,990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